야, 레이야, 너 야동 보냐?
<laughs> <laughs>
아니, 궁금해서 그래. 너 야동 보지?
뭐 뭐. <laughs> 야 야동 보냐고?
응.
야동 즐겨보는 편인데 가끔 가 가끔 땡기면은 아 보긴 하지.
보긴 봐? 처음에 딱 그 야동 봤을 때 내 첫 야동 후기가 그거야.
응. 응.
에일리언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.
<laughs> 음 너무한데?
왜?
도대체 뭐길래 에일리언 그 처음부터 그렇게 하드한 건가?
이렇게 이렇게 합쳐져 있잖아.
<laughs> 아 어떡해. 어머. 어머 어떡해. 어머 어떡 어떡해. 음 처음부터 되게 하드한 걸 봤네. 어떻게 에일리언을 어 에일리언이라는 피 표현을 쓸 정도로 그렇게 그렇게 자극적인 걸 봤단 말이야? 내 처음 야동 평가는 분수쇼였는데 분수. 아 맞아 말해봐. 맞아 말해봐. 빨리 말해.
어, 아, 약간 에일리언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서 뭔가 좀 징그러웠어. 그래서 이걸 보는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 했었지. 근데 이게 내가 찾아본 게 아니라 친구가 보여줬어.
에일리언이죠. 응. 응. <laughs> 나 나는 난 처음에 야동 봤을 때 어떻게 봤냐면 카카오스토리 있잖아.
음,
카카오스토리를 보고 있었는데 막 막 막 막 막 십구 금 이런 거 있는 거야.
음,
그래서 나만 보기로 공유하면 그 공유한 걸 나만 볼 수 있어.
음,
그 카카오스토리 댓글에 막 그런 거 막 있더라고.
음, 음.
막 막 막 막 그래서 나는 처음에 아무것도 몰랐어. 순수해서 그 어떤 용어도 몰랐는데 막 처음에 이렇게 야동 보려고 했는데 어 이름이 분수쇼인 거야.
아, 응, 응,
그래서 내가 '어 나 분수 좋아하는데 한번 볼까?'
아,
이러고 순수한 마음에 '진짜 분수로 야한 걸 찍나?' 이런 걸 딱 봤는데 갑자기 그래서 그걸 보고 <laughs> 어 아니 분 분수가 여기서 이게 이게 이 이게 나올 수가 있구나.
아, 음, 음.
그래서.